순서대로 이제 발제를 해주실 건데요. 첫 번째는 저희 서정욱 선생님께서 먼저 발제를 해주실 거예요. 서정욱 선생님 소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서정욱 선생님은 한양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시고 한양대학교 병원에서 진단검사의학을 전공하셨고 한양대학교 류마티즘 연구소에서 수석연구원으로 근무하고 진단면역학으로 박사학위를 취득하셨습니다. 현재는 김포공항 우리들 병원에서 조기 관절염, 척추 면역학, 진단검사의학과 진료원장으로 근무 중이시고요. CCC 아가페 의료선교부 남북한 의료협력 하나반도 의료연합에서 활동 중이십니다. 베이직 제자훈련 모임에서 간사로 섬기시고 기독교 세계관을 강의하고 계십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백석교회 장로님이시고 교회학교 중고등부에서 고3 담임을 맡고 계시고요. 시온 찬양대 드림 찬양단에서 싱어로 섬기고 계십니다. 2014년도부터 CCC 아가페 의료선교부 일산 지역 모임에서 베드로 전서후서 성경 강해와 기독교 세계관을 나누고 계시고 글을 쓰고 생각하는 것을 좋아하셔서 페이스북과 브런치 스토리에서 따뜻한 손이라는 필명으로 글을 쓰고 계십니다. 한 아내의 남편이시고 일남일녀의 아빠시고요. 오늘 강의해 주실 제목은 선교적 삶과 선한 영향력이라는 제목으로 강의를 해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서정욱이고요. 제가 길게 이렇게 소개를 부탁드린 이유는 사실은 제 강의가 소개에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 강의가 좀 중간에 미흡하더라도 그 소개 안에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사실 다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조금 이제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은 이제 통합된 삶이라는 주제인데요. 제가 20대에서 40대까지 바라봤을 때 50대 계신 분들은 뭔가 안정되고 뭔가 이렇게 다 이뤄놓으신 분처럼 보였어요. 그래서 아, 나도 50대가 되면 저렇게 되겠구나라는 이제 상상을 좀 해보곤 했는데요. 실제로 제가 50대가 되어 보니까 아직 문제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어떻게 해결을 할까 제 나름대로 이렇게 좀 몸부림쳐 본 기록들입니다. 제가 이제 가장 아이디얼하게 생각하는 것은 이제 우리의 내면과 외면, 그리고 우리의 내면에서부터 이제 외면으로 나아가는 지혜로움, 또 바깥에서부터 우리 안으로 들어오는 이제 경험들, 이런 것들이 잘 조화가 되어 있는 상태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50대가 되어보니 그렇진 않더라고요. 보통 경험치는 좀 많이 쌓이는 것 같고, 그래서 경험적인 얘기는 많이 할 수 있지만, 실제로 그것이 내 안에서 정리되고 또 올바르게 정제가 되어서 지혜로 나오는 부분들은 굉장히 미흡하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좀 많이 해봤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되죠. 경험에 이제 집중하다 보면 어떤 현상에 집중하거나 또 이제 주어가 나로 시작하는 경우가 많죠. 나 때는, 내 기준에는, 또 내가 살아보니까, 또 신앙적인 면에서도 이제 내가 기도해 보니까, 또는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응답하셨어라는 이제 나의 경험적인 대답들을 아마 후배들한테나 또 동료들한테 자주 하게 되는 것 같고요. 반면에 지혜로운 측면에서 생각을 해보자면 좀 더 본질적인 것은 무엇인가, 또 이 현상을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어떻게 보일까, 또 성경에 계시해 주신 하나님의 진리의 기준은 무엇이고, 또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또 어떤 행동을 하는 것이 복음에 합당한 것일까라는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마도 이 지혜로운 사람들은 내가 어떻게 경험했는가를 설명해 주기보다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함께 기도하자라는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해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문제는 나의 내면과 또 나의 외면이 서로 불균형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제가 그냥 바깥으로 활동하는 것들, 뭐 학문적인 업적이나 또 병원에서의 위상이나 또 뭐 학회 활동이나 사회 활동, 뭐 선교 활동, 또 교회 안에서의 직분을 감당하는 것이 이제 외적인 활동이라고 한다면은 아마 내 안에서는 자꾸 이제 이런 질문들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내 삶의 기준은 무엇인지, 내 남은 삶의 시간을 그냥 이렇게 살아가도 괜찮은 건지, 또 외적인 활동을 활발하게 함으로써 어떤 빈약한 나의 내면을 보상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들, 또 그런 활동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의미가 있을까, 또 통합된 삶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 걸까, 또 책을 읽고 생각하고 글을 쓰는 시간이 내 삶에 얼마나 있을까, 이런 이제 질문들을 계속 제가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20대에서 40대는 사실 이제 어떤 이제 전문성을 갖추기 위해서 또 학문적인 것이나 또 병원 안에서의 활동들, 이런 거에 좀 더 치중을 했다고 생각이 되고요. 상대적으로 이제 가정이나 또 교회나 선교단체의 이런 모습들은 상대적으로 좀 위축돼 있고, 또 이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것이 이제 하나로 연결되지 않고 각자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분열돼가는 그런 모습들을 좀 많이 느꼈고요. 제가 원하는 이제 50대의 모습은 이제 이런 각자 이렇게 분리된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로 좀 통합된 삶들이 아닐까. 그리고 이 가운데 이제 하나님과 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어떻게 서로 조화를 이룰까라는 것들을 좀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스스로 생각하기에 이제 굉장히 스스로가 이제 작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이제 이런 각자의 삶의 부분들이 잘 통합되기만 한다면 그 모양이 좀 내가 생각하기에 작게 느껴지더라도 괜찮지 않을까, 이제 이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제 개인적인 얘기를 좀 해드리면은, 이제 저는 이제 소개해 주셨듯이 이제 진단검사의학을 했고요. 그 안에 면역학이라는 분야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진단 면역학이 제가 이제 주로 하는 이제 전공인데, 이제 소개에 이제 말씀드렸듯이 제가 이제 과가 좀 복잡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면역학하고 이제 류마톨로지를 합해서 이제 조기관절염과라는 과를 하고 있고요. 또 이제 척추 전문병원에서 제가 근무하다 보니까 이제 척추 면역학과라는 이제 그런 이제 과를 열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 학문과 또 이런 직업적인 부분들을 좀 어떻게 통합해 갈까라는 이제 그런 고민의 결과라고 볼 수 있고, 그래서 이제 지금은 김포공항에서 이제 조기관절염과와 척추 면역학과와 진단검사의학을 이제 동시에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살고 있고요. 이런 직업적인 문제와 신학을 어떻게 좀 통합적으로 생각을 해볼까라는 고민을 사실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공한 면역학이랑 이제 인문학, 사회학을 합쳐서 이제 면역 사회학이라는 것은 이미 좀 나와 있는 분야들이고, 이런 면역 사회학에 이제 개혁주의 신학을 좀 접목을 시켜서 면역 신학이라는 좀 분야를 조금 더 공부하게 됐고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제 면역이라고 하면은 바깥에서부터 나를 공격하러 들어오는 여러 가지 병균이나 바이러스를 어떻게 퇴치하느냐, 이제 이렇게만 이제 보통은 알고 계시지만, 실제로는 이제 면역학적인 이제 자아 정체성과 또 면역학적인 관계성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기본적인 틀은 사실은 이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런 아이덴티티고, 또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런 관계성이 사실은 우리가 공부하는 그 학문 속에도 녹아져 있다라는 걸 좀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타락한 인간으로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받아들여질 것인가라는 문제에 있어서는 이제 면역학적 관용이라는 개념과 굉장히 일맥상통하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심으로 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받아들여지는 그런 면역적 관용 상태에 들어가게 된다라는 이제 그런 공부도 좀 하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내용을 가지고 이제 제가 면역학이나 복음 또 기독교 세계관을 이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국은 이제 변질된 면역학적 자아 정체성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된 그런 자아 정체성을 가지게 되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성에서도 주님과 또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이제 그런 관계성이 새롭게 설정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누군가를 이렇게 내치거나 파괴시키는 그런 면역 반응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그런 이제 성화의 면역 반응으로 된다라는 이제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또 이제 세포들의 이야기, 또 우리들의 이야기라는 제목, 기독교 세계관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직업적인 모습과 또 우리가 이제 살아가는 사회를 또 어떻게 연결을 할까, 이제 그런 고민들을 좀 계속 했었고, 사실 이제 저는 CCC 아가페에서 훈련을 받았고, 또 그런 복음 전파와 제자화를 이제 굉장히 강조하는 분위기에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단체를 이제 졸업하게 되면 이제 아가페 다운이라는 그런 이름으로 이제 의료 선교를 많이 하게 되는데요. 지금은 사실은 이제 하나반도 의료연합이라는 이제 남북한 의료 교류 단체를 통해서 가장 어렵다고 생각되는 이제 북한에 어떻게 의료 선교를 적용할 것인가를 좀 많이 고민하게 되고 실제로 고민하고 있습니다. 제가 신학적 훈련을 받은 것은 이제 베이직이라는 제자 훈련 단체고요. 그 안에서 이제 지금까지 말한 이제 제 직업과 학문과 또 사회적인 모습들을 하나로 엮어낼 수 있지 않았나 이렇게 이제 좀 평가를 하게 되고, 특히 이제 병원 안에서는 이제 한 명 한 명을 데리고 이제 순모임을 이제 하기 시작했는데, 그것은 이제 2014년부터 시작했으니까 아마 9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처음 계기는 이제 3교대를 하는 이제 간호사 자매들이 너무 힘들게 지내고 있다, 아무도 케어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듣고 이제 한 명, 두 명 같이 만나기 시작한 것이 이제 계기가 됐고요. 제가 여러 군데 다녔습니다. 삼성 서울병원에서도 순모임을 하고 또 보라매 병원에서도 순모임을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두 군데는 못하게 되고 제가 살고 있는 이제 일산 지역 모임에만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승구 교수님을 통해서 제가 이제 제자 훈련을 받았고요. 저희 이제 직원들 모습입니다. 병원 신우회고요. 보라매 병원 이제 순모임 했을 당시 사진입니다. 삼성 서울병원 이제 순모임 했을 때고요. 일산 지역 모임은 사실 이제 마땅한 장소가 없어서 이렇게 이제 식당가 큰 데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식사를 같이 하고 한 귀퉁이에서 모여서 같이 이제 성경 공부를 하고 같이 나누는 이제 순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바깥으로 이제 제가 많이 다니다 보니까 어느 날 아내가 이제 심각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밖으로 쏘다닐 것 같으면 우리 이혼해 라는 말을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너무 충격을 받고, 아, 이게 내가 뭔가 좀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살아간다고 하는 게 방향이 잘못되지는 않았을까 라는 이제 그런 좀 심각한 고민을 하게 됐고요. 그 이후로는 가능하면 이제 제가 하는 활동의 모든 것에 아내와 함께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아가페 안에서 만나서 결혼까지는 했지만, 그 전까지는 이제 제가 따로따로 이렇게 사역을 하다가 지금은 이제 가능하면 같이, 그래서 의료선교도 같이, 그다음에 교회 안에서의 찬양단과 교사도 같이, 그리고 아가페 일산 지역 모임도 이제 같이 하면서, 사실은 이제 제가 바깥에서 하던 거를 집으로 이제 모임을 끌고 들어왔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저희 집에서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녀들의 문제가 또 한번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또 해결을 할까 하다가, 일단 사진을 먼저 보여드리면 이제 아내와 함께 이제 파키스탄 선한이웃병원에 같이 의료 선교를 갔던 장면이고요. 이제 저희 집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이렇게 바깥에 식당에서 하다가 이제 지금은 식사를 바깥에서 하고, 이제 디저트나 이런 거를 이제 사가지고 와서 이제 저희 집에서 같이 이제 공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제 딸이 찍어준 사진이에요. 저랑 이제 아내의 뒷모습인데, 자녀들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빠가 밖에서 뭘 하는지, 어떤 활동을 하는지 사실 잘 모르죠. 대신에 이제 부부가 아마 사랑하는 그런 뒷모습을 아이들은 보고 자라지 않을까, 이제 이런 생각을 해봤고, 딸이 이 사진을 찍어줬는데 되게 제가 나중에 받아봤는데 좀 가슴이 찡하더라고요. 아, 제 뒷모습이 이렇게 쓸쓸하구나 하는 걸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이제 내면과 외면을 어떻게 하면 좀 이렇게 균형 잡히게 이뤄갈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페이스북에 이제 글을 쓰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거창한 글은 아니고 정말 그냥 소소한 이야기들을 이제 계속 써 나갔는데, 어느 날 이제 그거를 보시고 이제 그 고신 측에서 나오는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나오는 그 큐티집이 있거든요. 거기에 한번 연재를 해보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섭외가 들어와서 이제 한 1년간 이제 같이 고민하면서 글을 쓴 적이 있고요. 지금은 이제 지금 제가 이렇게 강의를 통해서 이제 좀 나누고자 했던 그런 이야기들을 좀 더 풀어서 이제 두 편의 그 큰 주제를 통해서 이제 글을 써나가고 있습니다. 청진기로 듣는 소소한 이야기라는 이제 파트에서는 이제 가정과 직장, 또 질병과 죽음, 환자와 의사, 이제 이런 주제가 주로 키워드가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세포들의 이야기, 우리들의 이야기에서는 이제 면역, 세포, 또 생각과 삶 이런 키워드를 가지고 이야기를 쓰고 있습니다. 제 페이스북 이제 첫 머리에 이렇게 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개혁주의 신학을 바탕으로 한 기독교 세계관을 현재의 소소한 삶 속에 어떻게 녹여낼 것인가를 늘 고민하는 한 사람의 성도입니다라는 소개글을 쓰고 있고요. 주로 이렇게 먹는 거 올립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아내 생일날 꽃 대신에 이제 꽃게탕을 끓여줬던 그런 에피소드를 올렸고요. 이렇게 이제 그 글들을 고신 측에서 나오는 이제 생명나무라는 책에 이제 실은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브런치라는 그런 이제 글 쓰는 플랫폼이 있어요. 거기서 제가 한 20편 정도 이제 올려놨고요. 같이 공유하고 나누고 싶은 이야기들을 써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마지막 이제 슬라이드 같은데요. 이제 저희 삶 속에서 어떻게 하면 이제 선교적인 삶과 선한 영향력을 끼칠 것인가라고 했을 때 제 대답은 이렇게 균형 잡히고 이제 하나로 통합된 삶이야말로 우리가 가장 다른 분들에게 어떤 영향력과 삶을 끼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제 그런 생각들입니다. 질문을 한번 써달라고 하셔서 이제 세 가지를 썼는데 같은 얘기입니다. 나의 삶이 서로 분리되어 있다고 생각되는 부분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그리고 복음 안에서 통합적인 삶으로 만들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이 필요할까요? 또 이런 노력들이 선교적인 삶과 선한 영향력을 주는데 어떤 연관성을 가지게 될까요? 라는 이제 질문들을 한번 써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